전라남도 보성으로 갑니다. 조용한 동네를 깨운 건 조금은 낯선 차 한 대. 톡톡 튀는 초록색으로 존재감 마구 뽐내는 이 택시의 주인은 누굴까요?
택시, 택시 하세요?
아, 택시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이거는, 아, 이거는 차는 구십일 년식이니까 지금 삼십이 년 차 되고 있어요.
택시라고 붙어 있어서. 삼십이 년?
네, 제가 올드카를 좀 많이 좋아하는데 그중에 좀 제가 많이 아끼는 차예요.
네.
이제는 쉬 볼 수 없는 옛날 자동차. 삼십이 년 됐다지만 날마다 닦고 정비하니 아직은 쌩쌩 끄떡없답니다. 귀한 차 고이 모셔두고 그가 향한 곳은 오래된 시골집. 비어있는 집 그냥 두기 아까워 종종 이곳을 찾는답니다.
원래 어렸을 때부터 제가 살던 집이고요. 지금 이제 도심에서 생활을 하다가 주말에 또 쉬는 날 이렇게 와서 좀 편하게 즐기는 곳.
마음 안식처는 따로 있답니다.
수업종이 쳤습니다. 이제 다들 교실로 들어가세요.
아, 여기 득량 국민학교라고 써있는데, 여기?
네, 여기 저희 이제 제 집의 창고였는데 교실로 만들어 놨어요.
네.
한번 보세요.
궁금해지는데요.
자, 이렇게 국민학교 교실을 만들어 놨어요. 칠판도 있고요. 칠판 위에 태극기.
예. 똑같은데요, 진짜로?
제가, 어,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행복했을 때가 언젠가를 한번 생-, 어, 추억을 해보니까 정신없이 놀았고 정말 걱정 없이 살았을 때가 국민학교, 초등학교 시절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가장 즐거웠을 때니까 한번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조금 조금 수집해서 이렇게 교실 하나 만들어 놨어요.
선을 그으며 자리 싸움하던 책상과 삐걱거리던 의자, 투박한 소리도 신기했던 풍금.
또 차 타고 몇 시간 후에 집에 가지? 거기에 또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면 힘들잖아요. 근데 여기에서는 굳이 다른 생각을 잘 안 하죠.
시골집을 옛 공간으로 꾸민 건 주빈 씨의 오랜 로망. 옛 추억 덕분일까요? 살아갈 힘이 되더랍니다.
행사장에서 그렸던 거 싣고 와가지고 옛날 추억 느낌 날 것 같아서 마당이 좀 허전해서 이거 배경으로 쓰려고 갖고 와서 갖다 놨어요.
사는 형편이야 지금보다 어찌 나았을까요? 그러니 참 이상한 일입니다. 그 시절이 위로가 되는 걸 보면요. 천구백삼십 년에 문을 연 득량역. 많은 이들의 추억을 싣고 달렸겠죠. 기차는 언제나 설레게 하니까요.
국민학교 깨복쟁이 친구들이 예, 제가 왔다고 이제 미리 전화하니까 야 그럼 놀러 갈게 해가지고 지금 오고 있어요.
네. 네.
설레요. <laughs> 비 오는데 그냥 마냥 기분은 좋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타는 곳 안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is now
긴 방학이 끝나고 개학을 기다리는 마음이 이랬을까요? 괜스레 콩닥콩닥 친구들 볼 생각에 가슴 뛰는 건 참 오랜만이랍니다.
멀리 떠나간다고.
표정은 영락없는 초등학생, 동네에서 유명한 개구쟁이 삼총사였답니다.
네. 이 친구는 순천에서 있다 보니까 또 저는 또 타지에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요. 정말 오래간만에 본 친구예요. 야, 내 짝꿍이에요, 내 짝꿍.
아, 옛날 짝꿍?
예. 이, 이 친구는 어, 직업이 한 열 개 정도 되는 저 진짜 바쁜 친구예요. 국민학교 다닐 때도 정말 바빴던 친구예요.
아.
근데 오늘 야, 시간, 시간 내줘서 오늘 왔네.
자, 아, 그 천지가 아파 죽겠어.
<laughs>
맛있, 맛있는 거 준비해놨지?
아주 많이 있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곳에 오면 위로를 받았던 주빈 씨, 친구들에게도 그 마음을 선물해주고 싶었답니다.
아니 근데 이 그림을 다
이십 년 동안 전국을 돌며 모은 옛 물건으로 고향 마을 곳곳을 꾸며놓은 주빈 씨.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저마다의 소중한 추억. 하나씩 꺼내 잠시라도 웃을 수 있다면 참 좋겠다 싶었답니다.
이 티비가 우리 집에 있었다니까. 문 닫고 열고.
어, 자바라 티비라 그러고.
응? 아, 잡아라.
아, 자바라 티비. 우리는 없었어.
자바라 문.
차 한 잔 하시려나요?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메!
주빈 씨 어머니랍니다.
그러니까 오랜만이다.
유찬이하고 병훈이.
안녕하시죠?
아, 저 아시죠? 저도.
우리 병훈이야 지금.
그 앞에 봐. 내일은 모르고 웜에 참말 때 앞면만 있대.
어메, 아니
웜이.
유찬이는 항상 오잖아.
집에는 항상 와도 이렇게 잊어본다.
응.
아, 이게 딱 앉아있으면 선보 그랬는데.
너가야.
아니.
나 서른 백 번 봤다니까.
<laughs> 예, 예전 사람들 보면 <laughs> 그거 같아.
아들 친구 왔다고 어머니 두 손 가득 내오시네요.
왜 못 봤어, 내가.
먹어보면 엄마 속을 알 거야.
아니, 근데 이 잔을 봤을 때 제 몸에서 한 두세 그릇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꼭꼭 눌러 담은 어머니 마음, 이 맛을 어디 비할까요?
아.
맛있어.
건강이지, 건강.
오늘만큼은 철부지로 돌아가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계란 여기.
이거
어, 학교를 같이 다니면서 이제 무리로 이렇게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 옮겨 다니면서 주민이 집을 많이 왔어요. 음. 왔는데 주빈이 엄마가 항상 반갑게 해주면서 어, 아들 밥 먹고 가. 어, 반찬 김치 하나라도 있으니까 밥 먹고 가. 그게 어, 저한테는 굉장히 그때 당시는 배고팠던 것이었던데 너무 그때 행복했습니다.
아들이나 다 똑같아. 음. 나는 아들만, 우리 아들만 아들이 아니라 만인의 아들.
음.
그런데 너무 좋아.
이 정이 참 그리웠답니다. 친구들도 이곳은 처음이랍니다.
아, 여기는 어디야?
여기 와봐.
득량 국민학교?
<laughs> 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초등학교요?
국민학교지, 국민학교.
우와. 아, 그게 국민학교에.
어.
맞아. 와, 이 나무 엄청 무거운데.
어.
다 있네.
우리 이런 거 했었잖아. 그러니까 병훈이 한번 앉아봐봐.
그러니까.
유치원에도 앉아보고.
딱 써봐. 자,
<laughs>
자연.
자, 차렷 선생님한테 인사.
안녕하세요.
정답을 하면 정답이라고 외쳐야 돼.
<laughs>
정병훈 학생, 이 더하기 이는 <laughs> 손 들고 서 있어.
네. 몰라.
지금이야 놀거리도 볼거리도 넘쳐나는 세상이지만 그 시절엔 어디 그랬나요?
딱지 한 장, 구슬 하나에 울고 웃던 그때가 그리워지는 건 함께한 친구들이 생각나서겠지요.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떴다 떴다 비행기 우리 비행기.
참 잘했어요.
창피하기도 했고 으쓱하기도 했던 도시락. 친구들에게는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을까요?
내가 져서 밥 준비한다 했잖아.
아따 뭐.
이거는 뚜껑 한번 열어봐봐.
아. 네?
와,
이거 내가 만들었어.
이거 만들었다고?
어, 내가 만들었어.
우와, 이거 눈물 날라 그래. <laughs> 아, 진짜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와,
어렸을 때 이거 계란을 원래 밥 밑에다 깔았잖아.
응.
네.
안 뺏겨 먹으려고.
신기하다.
아, 이게 지금 옛날 그대로 도시락이에요?
제일로.
보시게?
네, 큰 것 같아요.
이 계란만 빼면, 계란만 빼면.
어.
계란이 없었어요?
계란 없었어요.
귀했나?
계란이, 계란을 싸온 사람들은 기, 저, 좀 있는 집, 사는 집.
그냥 좀 사, 사는 사람, 사는 사람. 와.
이제, 이제 먹어보게.
가진 사람도 덜 가진 사람도 그저 즐겁기만 했던 점심시간.
우리는 반찬을 싸주고 지금 뭐 이것만 해.
세 사람의 어린 시절이 꼭 이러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비싸
참 오랜만에 보는 광경입니다. 어스름한 저녁이면 동네 아이들을 모이게 했던 소독차. 엄마 잔소리에도 꿋꿋하게 소독차 뒤를 따르던 동네 꼬마들 여기 있네요. 추억의 마을이다 보니 가끔 한 번씩 이렇게 특별 행사를 한다네요.
아, 힘들구만. 와.
<laughs> 야, 몸에 다 소독된 것 같아.
아야.
아.
네, 여기 어디야? 와, 신기해 이거.
우와.
와.
우와.
아직도 이런 차가 있어?
직접 굴러가거든.
아니, 아니 이거 시동 된다고?
어, 돼, 돼, 돼. 일단 타봐.
어, 돼? 그래?
에어컨 있냐, 에어컨?
어, 있어. 자, 시동 한번.
어, 된다. 오!
그렇죠. 이게 빠질 수 없죠.
자, 한번 몰아보자고.
오늘 친구들과 추억여행 제대로 즐길 참이랍니다.
Another summer day has come and gone away from Paris or Rome, but I wanna go.
주빈 씨와 친구들이 꿈꿔온 로망은
Mm.
이 바다에 함께 오는 것이었다네요.
Maybe surrounded by a million people.
수업이 끝나면 두 시간을 걸어서 갔다는 삼총사의 놀이터랍니다.
Oh, I miss you.
어, 아, 형님! 예! 아, 바다에 전화 잡아왔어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형, 여기 저 치, 둘이 친구인데.
네, 안녕하세요. 와.
어이구, 어이구,
아이, 감사합니다. 어.
전어가 돌아온 걸 보니 가을이 왔네요.
좋아, 좋아. 아, 자, 자, 형님 얼마 드려야 돼요?
아이, 뭐, 뭐, 돈이야. 그냥 가서 저 우리 집 가서 포토 뭐,
예.
예.
찍어놓을게. 여름에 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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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예.
예나 지금이나 모였다 하면 동네가 들썩들썩. 여기서 또 어떤 추억을 만들까요? 귀한 전어 어떻게 요리할지 궁금한데요.
우와.
와, 전어 진짜 크다.
아, 좋아, 좋아.
이거 득량만에 나오는 거잖아.
어.
바닷가 마을에서 나고 자란 병훈 씨. 어깨너머로 보고 배운 실력 녹슬지 않았네요. 전어 구이도 할 참입니다.
거의 이게 생.
이 맛에 가을을 기다린 거겠죠. 고소한 전어구이에 집 나간 며느리가 아니라 고향 떠난 친구들이 돌아왔네요.
진짜 고소하다.
음! 음! 세바라카 넘어가 보라 그래. <laughs>
여기서 잠시 쉬어가 봅니다. 셋이 모이니 식탁도 꽉 찼네요.
형님 이렇게.
아, 뭐 이렇게 푸짐해졌어요, 갑자기 또?
예, 친구들 온다고 해가지고 또 동네 삼촌들이 좀 냉장고에 있는 걸 좀 많이 꺼내주셨어요.
예.
<laughs> 가지고
아이고.
그러대.
항상 이렇게 살게.
고깃집을 처음 먹어봤는데.
좋은 친구 한 명만 있어도 성공한 인생이라는데 이분들 얼마나 든든할까요?
우리가 쭉 살아오면서 이런 일이 종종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먹고 살기 바쁜 그다음 이유 때문에 같이 못 모였던 것 같아요.
내일은 뭐 할까?
오늘 잊어버린 친구에게 전화 한 통 어떨까요?